그래서 과연 비용이 절약이 됐을까요? 결과는? 안녕하세요. 요즘은 정말 웹 서비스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서비스나 프레임워크가 계속 나오고 있고 무엇보다 코딩 강의도 정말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공부나 포트폴리오용으로 로컬에서만 돌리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실제로 웹에 런칭해서 서비스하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려면 서버가 필요합니다. 제가 회사 다닐 때는 인프라팀이 따로 있었고 저는 백엔드 개발자 입장에서 서버 신청하면 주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마치 땅 파면 서버가 나오는 것처럼 생각했는데 최근에 개인 프로젝트를 몇 가지 해보면서 드는 생각은 아, 정말 한 푼이라도 아껴야겠다. 그래서 개발을 다 해놓고 이걸 어디에 배포하지? 하는 것보다는 개발하기 전에 처음부터 어디에 배포하고 어떻게 운영할지 애초에 그걸 염두에 두고 기술 스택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요즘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이 정말 많은데 돈을 아끼려면 이 서비스들을 잘 알아야겠다 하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앞으로 영상에서 제가 써본 것들을 얘기해 볼 생각인데 오늘은 AWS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AWS를 사용해서 서비스하고 있는 웹은 지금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포플용으로 쓰고 있는 제 홈페이지고 하나는 만들어 놓고 아직 오픈 안 하고 홀딩해 놓은 프사 만들기 서비스입니다. 둘 다 자바스크립트 기반의 풀 스택인데 오늘은 이 두 개를 가지고 내가 만든 코드를 웹에서 서비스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간단한 개념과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비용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아까 서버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서버는 그냥 컴퓨터예요. 단 다른 사람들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접속을 할 수 있으면 됩니다. 내 노트북을 서버로 써도 돼요. 그렇게 하려면 고정 IP를 받고 내 코드를 실행시켜 놓고 사람들이 외부로 내 IP에 접속하면은 이 프로세스로 연결하도록 세팅하면 됩니다. 그래서 서버는 일단 만드는 건 간단한데 운영하는 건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서버는 항상 사람들이 접속할 수 있는 상태로 유지를 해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접속이 안 되면 장애라고 하죠. 그래서 내가 직접 서버 컴퓨터를 관리한다면 항상 컴퓨터가 꺼지지 않도록 혹은 이 프로세스가 내려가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저는 집에 잘 없고 이사를 자주 다니기 때문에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내 서비스가 갑자기 떡상해서 동접이 막 1000명, 10,000명 그럴 때 컴퓨터가 뻗어버릴 수도 있겠죠. 이 경우엔 컴퓨터 사양을 업그레이드 해주거나 여러 대로 증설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행복한 걱정이죠. 또 온도나 습도도 관리해야 되고 전기세는 생각보다 별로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 때문에 기업에서는 IDC를 쓰기도 하고 AWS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많이 사용합니다.
AWS에는 서버를 가상화해서 instance로 제공하는 EC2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쉽게 가상 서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AWS의 가장 대표적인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쓰는 방법은 내가 원하는 OS를 고르고 이 정도 사양으로 만들어야겠다 선택을 하면은 바로 instance 하나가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터미널 등을 통해서 이 서버로 접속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여기에 내 PC에 한 것처럼 동일한 작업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 instance가 실제로 어디에서 어떻게 가상화돼서 실행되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나는 접속해서 내 컴퓨터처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서버 등의 인프라를 마치 인터넷 쇼핑하듯이 클릭 클릭해서 사용할 수 있게 서비스로 제공하는 것을 Infra as a Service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 서버 instance 하나를 만들어서 여기에 backend 서버, frontend 서버도 하고 DB도 설치해서 전부 돌리고 있습니다. 원래는 DB 서버는 분리하고 이중화도 하고 하는 게 정석이지만 그냥 제 개인 포트폴리오용 홈페이지기도 하고 해서 최소화해서 돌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입니다. 서버는 트래픽이 있건 없건 어쨌든 24시간 가동되기 때문에 월 비용을 지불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서비스를 만들 때는 운영 비용을 더 저렴하게 구축해야겠다 결심했어요. 근데 이미 서버를 한 대밖에 안 쓰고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하면 더 절약할 수 있을까요? 자, 아까처럼 instance를 하나 만들어서 24시간 동안 가동시키는 게 아니라 접속자가 있을 때만 실행시켜서 그 횟수만큼 지불하게끔 구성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 서비스 frontend에서 어떤 backend logic을 실행시켜야 돼서 API를 호출해야 된다. 그러면 이 API 서버 자체를 구축하는 게 아니라 이 API 코드만 작성해서 어딘가에 배포해놓고 이 API를 call한 만큼만 비용을 지불하는 거죠. 아니면 이 API조차 만들지 않고 이미 잘 만들어진 플랫폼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Firebase 같이 backend 역할을 해주는 플랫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이용해서 내가 직접적으로 관리하는 서버가 없게끔 구성하는 방식을 serverless라고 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엔 회원 인증 기능도 있고 여러 가지 데이터들 때문에 DB가 필요한데 AWS 서비스들 몇 개를 사용해서 serverless로 구성했습니다. AWS는 아까 말씀드린 EC2 같은 인프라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데이터 CRUD를 하는 backend 역할은 AppSync라는 서비스를 사용했어요. 내 서비스에서 사용할 데이터 스키마를 정의하면 CRUD를 할 수 있는 API가 생성이 됩니다. 정확히는 GraphQL 서버가 생성이 되는데 이걸로 웬만한 backend 역할을 했고요. 회원 인증 및 관리는 Amplify나 Cognito라는 서비스를 이용했습니다. 이런 거는 뭐 Auth as a Service라고 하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클라우드 서비스가 점점 고도화되면서 무슨 무슨 as a Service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개인이나 소규모 팀이 서비스를 빠르게 만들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두 가지 방식을 이용해서 AWS를 사용해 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 서버 instance를 하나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다 때려박은 방식. 두 번째, 여러 가지 플랫폼들을 조합해서 serverless로 구성한 방식. 그래서 과연 비용이 절약이 됐을까요? 결과는? 짠! 네, 이렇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둘 다 어디다 뭐 홍보를 한 게 아니고 그냥 검색으로만 하루에 근근히 유입이 있는 수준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트래픽이 0이 아닌데 어떻게 비용이 아예 안 나올 수가 있는가? 그것은 바로 Free tier를 열심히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Free tier란 AWS를 처음 가입하면은 무료 사용량을 주는데 서비스마다 6개월, 1년 이런 식으로 기간이 정해진 것도 있고 무제한인 것도 있습니다. 가상 서버 EC2는 1년 동안 무료 사용량을 주는데 그래서 저는 처음에 여기다가 한 건데 이거는 제가 지금 다 썼어요. 1년이 생각보다 빨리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serverless를 구성할 때는 최대한 기간 무제한으로 무료 사용량을 주는 그런 서비스들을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저 같은 개인이 저렴하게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거에 초점을 맞춘 거고 실제로 상용 서비스를 운영할 때는 더 고도화해야겠죠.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 그래서 오늘은 정말 정말 간단하게 개념만 말씀드렸는데 더 제대로 된 설명이 듣고 싶다면 돌아오는 11월 4일 AWS에서 직접 교육을 합니다. 비용이 근데 무료인데요. 이번에 온라인에서 최대 규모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맨날 제대로 공부 안 하고 대충 야매로만 썼는데 이참에 교육을 좀 받고 더 똑똑하게, 더 싸게 <laughs> 이용을 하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댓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안녕!